맨유 끝났다. 다들 그렇게 말했습니다. 주장 브루노 페르난데스 결장, 주전 다수 이탈, 사실상 1.5군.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manchesterunited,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1대0 승리. 루벤 아모림 감독의 한 수가 모든 걸 바꿨습니다. 고집하던 3백을 버리고 과감한 포백 전환을 보여줬죠. 수비 공백을 전술로 메웠습니다. 그리고 전반 24분 코너킥이 거쳐나온 순간 패트릭 도르구 왼발 발리슛 원더골. 이게 결승골이 됩니다. 경기 내용은 처참했습니다. 슈팅 9대 16, 점유율 34%대 66%. 완전히 밀렸지만 맨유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윙어는 풀백처럼 내려와 수비, 중원은 몸을 던져 차단, 골문 앞에서는 전원 블로킹. 잘하는 축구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기는 방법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승점 29점 EPL 5위 도약. 아모림 감독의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합니다. 압박이 강해질수록 우리는 더 영리해져야 한다. 차포 다 빠진 맨유, 하지만 전술은 살아있었습니다. 이번 시즌 아모림 감독이 과거 맨유의 영광을 되찾아올 수 있을까요?